안녕하세요. 앤트하우스입니다. 2022년 3월 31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 드립니다. 오늘 코스피 0.40%, 코스닥 0.58%, 미증시가 어제 하락을 했지만 우리 증시는 큰 영향 받지 않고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미국 증시는 3거래일 연속 상승에 따른 이제 단기 조정을 소화하는 모습이고, 미국 선물이 오늘 상승하는 걸 보고 내일 재차 반등할 것을 우리 시장이 선반영하는 듯 합니다. 이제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운 게, 우리 시장은 미국 시장을 후행을 하다가도 오늘처럼 이렇게 반박자 빠르게 움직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 시장 마감 상황을 보고 대응을 하다가 반대로 엇박자가 날 수도 있다는 거죠. 일단은 그런 부분들을 잘 유념하시고, 오늘도 우리 시장 테마 쪽으로 빠르게 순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선주에서 대한전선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, 오늘 리오프닝 관련주 TJ미디어 강세를 보였고요. 또 양자암호, 그다음에 유승민, 곡물 등 관련주들이 움직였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좀 난이도가 높게 느껴지는 이유가 갑자기 테마가 형성이 되는 경우가 예측이 이제 어렵고, 이런 거를 저희가 확인을 하고 들어간다고 해도 시세가 연속성이 짧게 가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매매를 끌고 가는 것도 좀 불편한 상황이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뉴스 내면서 종목들 튈 때 끌려 들어가는 매매는 뇌동매매로 바로 이어지고 손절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자제하시는 게 좋겠고요. 새롭게 시장을 이끌어주는 주도 테마가 다시 또 형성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기다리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3월 마지막 거래일 마감이 됐습니다. 일단 1분기가 마감이 되고 내일부터 2분기가 시작인데, 기업들의 실적 발표 또 시장의 변화되는 흐름들 체크해야겠습니다. 4월 달에도 앤트하우스와 계좌 꼽히는 계좌 만드시길 바랍니다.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